안녕하세요, 희센입니다. 이번에 해볼 챔프는 이은 챔프의 두 번째 챔프인 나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을 보면은 밀려오는 파도, 나미가 스킬을 맞춘 아군에게는 어, 짧은 시간 동안 이동속도가 상승합니다. Q, 물의 감옥, 거대한 물방울을 지정된 위치를 발사하여 닿는 적에게 피해를 입히고 닿는 순간 기절합니다. 이거를 보면은 Q 같은 경우는 잠시 동안 airborne이 돼가지고 야스오 같은 경우는 궁이 나갈 수 있다고 하네요. W, 밀물썰물, 밀려드는 파도를 보내 아군 및 적에게 번갈아가며 맞히며 아군은 치유가 되고 적에게는 피해를 입힙니다. E, 파도 소환사의 축복, 잠시 동안 아군을 강화시켜 어, 기본공격 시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히고 대상에게 둔화를 걸 수 있게 만듭니다. R, 해일, 적들에게 공중을 띄어 둔화 효과를 걸며 피해를 입히고 거대한 해일을 소환합니다. 여기에 맞은 아군은 밀려오는 파도의 효과를 두 배로 받습니다. 나미 같은 경우는 서포터 챔피언인데 어, 제가 좀 자신 없는 분야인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데 뭔데? 왜 날라와 이거?
파도를 타고
알아? 와, 뭔데? 오지마! 와, 이거 뭔데? 확정이야? 딜교를 해봐라. 아, 이분 딜교 못하시네 이분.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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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고 많은. <laughs> 아니, 왜 안 와? 먹어. 오호! 아주 좋아요. 그렇지! 그래, 앞에 나가서 싸워. 유미 아무것도 아니야 이제.
유미 아무것도 아니야 이제.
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씨, 뭐야?
적을 처치.
그렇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이 그거 헤카림, 헤카림. 아, 그렇지! 엄지척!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왜 이렇게 무섭냐 저거. 조져, 씨. 뒤져. 그렇지! 이 새끼 조져! 아, 좋았어! 아, 드디어 잡았다, 유미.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빙! 무빙! 호랑이! 더블유! 아, 짜증나! 씨! 견제 오질나게 했어! 나이스! 딜교. 힐킬이 아무것도 못하네.
바다로 돌려보내드리죠.
딜교. 저기요? 조져! 아, 나미 더블 킬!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딜교가 장난 없지? <laughs> 어? 말이 안 되지.
참 이상하게 생겼네요.
아, 뭔가 애들이 주도적으로 해주는 게 없네. 그냥 다 씨에스 먹기 바쁘네. 아, 이러면은 뭔가 그거 하기가 힘들다. 아, 애들이 그냥 다 뭐, 누군가가 뭐 해주길 바라고 있어. 그러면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낚시! 나밖에 없나, 역시? 아, 짜증나.
변치 않는 물결처럼
상대도 풀이 있잖아. 잘 가요? 그 아까 전에 앨리스가 풀딜을 넣으려고 할 때쯤에 내가 저걸 넣은 거거든. 그 뭐야, 탈진을 넣었거든. 그래서 아무것도 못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신없이
조져, 조져, 조져! 그렇지! 와, 카이드 진짜 세다. 저거 하면은 타겟팅이 안 되나? 와, 씨, 죽을 뻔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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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잠깐만, 염라대왕이 앞에서 아른아른거렸다. 어? 이, 이리 오라고. 와, 미칠 뻔했네. 수고.